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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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3-1에서 나왔잖아요. 너무하죠. 3- 안 틀렸어 이거.
그니까.
10번, 11번.
3-1에 나오거든, 멍청이들아.
아니 그게 아니라 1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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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2에 나와요.
아니야, 3-2에 나와 이거. 그래서
이거 그 A 플러스 B 플러스
알았다, 알았다. 몇 번 또. 여기 첫 페이지에 볼 거 없죠?
네.
네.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10번도 뭐 10번.
6번 7번.
아, 맞아, 나도 6번 7번.
와, 6번은.
아니 근데 7번은 근데 이거 왜 3분의 1 아니에요?
그니까.
아니, 곱셈 공식 모르나? 자, 일단 ABC의 값을 활용할 수 있는 건 곱셈 공식 하나밖에 없습니다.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마이너스 3ABC.
네.
얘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요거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값이 다 나와있지. 얘가 얼마야? 8이야. 그 다음에 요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지금 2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6이고요. 그러면 요것만 알아내면 되잖아. 얘만 알아내면 되잖아. 그럼 8 마이너스 3ABC 는 2에 6 곱하 6 마이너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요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구해야 될 거는 결국 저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얘는 AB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죠. 자, 그러면 요거 그대로 넣으면 얘가 8이야. 얘가 2였죠. 그래서 계산하면 잠깐만, 8이 아니지, 6이잖아.
그렇네요.
8이 아니라 6. 그래서 6은 2의 제곱, 그럼 4 마이너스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야. 얘가 얼마야 되니? 얘가 마이너스 1이어야 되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어디였어? 여기 식이지. 그래서 이 식 다시 한 번 더 보게 되면 8 마이너스 3ABC는 2에 6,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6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7, 14, 6, ABC는 마이너스 2.
3분의 1이 아니야.
네.
맞냐?
쌤 잘했죠.
이 바보들아.
제가 반전쟁이에요.
아, 나 망했다 진짜. 내가 어떻게 김도호로
제가 진짜 잘해줬어요.
안 어렵잖아.
나 동영상인데 몇 점이야?
또 뭐 해줄까?
7 틀렸어. 어.
쉽다.
또 뭐
니 거기만 잘해서
이거 10번 10번
10번 한번 볼까? 10번.
난 뒤에 잘해.
쉬운데?
난 뒤에 잘해.
야,
뒤에 많이 나왔어. 아, 진짜 10번 너무 쉬운데 진짜.
아니 그 뒤가 아니라 그 D 단원.
9번이 왜 틀린데?
뒤에 10번
10번 맞았어요. 저 천재 아니 세상을 10번.
아니 9번 그냥 항등식 이거 계속
10번 진짜 너무 쉬운데 10번.
너무 이지한데
비교하면, 야 닥쳐 닥쳐 조용. 9번 그냥 항등식 계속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지 그지.
네.
글쎄 틀렸어.
뭐 틀리면 안 되는 거고. 10번. 자, 10번 이제 말씀 안 드리겠다.
아,
F10, F20, F30 이거 보고 뭘 알 수가 있다고.
F
fx는 x-1, x-2, x-3을 인수로 가진다 라는 걸 인수정리에 의해서 알 수 있습니다.
0. 인수로 가진다.
그죠? 자, 이번에 fx-2x를 2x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으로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으로 나누게 되면 몫이 qx가 남을 것이고 나머지가 남겠죠. rx라고 합시다. 자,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지금 r-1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r 맞나? r-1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실제로 넣어보자. 그 전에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3 qx 플러스 rx. 자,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볼게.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왜 x에 마이너스 1 넣은지 알아?
에이.
왜?
0이 되게 만들려고.
저게 0이 되게 하려.
r-1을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아,
오케이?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을게.
네.
그럼 f-1 플러스 2는 마이너스 1 여기 싹 사라지죠?
플러스 2
여기 r-1만 나온다고.
R 마이너스
문제에서 r-1 물어봤지. 그럼 f-1 플러스 2 해주면 되겠네. 여기 있잖아 fx가. 그러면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집어넣어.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22.
마이너스 24.
어?
됐어요?
네.
F-1이 마이너스 24니까 R-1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2.
마이너스 22가 되는 거야.
아, 쉽다.
요렇게 풀어야지. fx를 뭐 3차 다항식 하는 거 아니다.
아, 쉽다, 쉽다.
그리고 뭐 실제로 나누는 것도 아닙니다.
공부에서 생각보다 바뀌었어.
공부해서 쉬운 거. 개쉽네 진짜.
<laughs>
나 나보다 못 본다. 나보다 못 본다.
그래서 이거는 요까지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기본이야. 제발 이해 못하면 안 된다. 이거 만드는 거
당연하죠. 못하면 안 되죠.
기본입니다, 기본.
진짜 기본이지.
기본 중에 기본.
10번은 문제가 좀 기본이었어요, 10번은.
10번이 너무 쉬웠다.
너무 쉬웠는데, 10번.
아, 11번 fx 플러스 gx를 이것도 다 적어보면 되지. Fx 플러스 gx를 뭘로 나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qx가 될 거고 나머지가 3이 남는데. 두 번째 fx 마이너스 gx 마이너스 gx를 누구로 나눠? 똑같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게 되면 몫이 q prime x가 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2가 된다. 자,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kfx 마이너스 gx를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어요. 맞죠? 근데 딱 봐도 이거 뭐 좋게 하게 생겼니? 딱 봐도 연립 좋게 하게 생겼잖아. 그래서 fx와 gx를 진짜 뭐가 되는지 한번 보는 거야. 연립할게. 두 개 더 할게요. 두 개 더 하면 첫 번째 2fx는 뭐해? 이거 인수분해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qx 플러스 q prime x 플러스 1. 따라서 fx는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qx 플러스 q prime x. 아, 길다. 2분의 1 여기까지. 자, 두 번째 이제 gx까지 구해보자고. Gx까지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뺄게요. 그러면 2gx는 요렇게 되겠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묶이면서 qx 마이너스 q prime x 하면서 플러스 얼마일까? 위에 거에서 밑에서 거 빼고 있는데 얼마야? 플러스 5가 되겠지.
오.
따라서 gx의 값은 똑같아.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여기가 qx 마이너스 q prime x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5까지 이렇게 됩니다. 플러스 2분의 5죠. 자, 이렇게 해서 내가 뭘 구해낸 거냐면 fx와 gx가 뭔지 찾아냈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kfx 마이너스 gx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진다. 그 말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지기 때문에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이잖아. 맞아요?
네.
여기에 뭐 어떤 몫이 생길 거고요. 그래서 kfx 마이너스 gx를 실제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kfx는 여기다가 k만큼 다 곱해지는 거지.
네.
그러면 얘가 이거 안 적어봐도 되는데 너네 보기 편하게 내가 적어줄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qx 플러스 q prime x.
플러스 2분의 1 k가 되겠죠. 여기다가 k 곱한 거밖에 없어. 맞아?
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gx를 뺄 거야. Gx는 여기 그대로 있죠. 얘에서 얘를 뺀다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니?
2분의 1, 2분의 1 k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알겠어요? 요 부분 다 날아가는 거 알겠어?
네. 당연하죠.
다 날아가는 게 아니잖아.
그렇네요.
K 부분
뭐 어떻게 되니?
K 때문에 안 돼요.
그러면 얘는 k를 조금만 뒤로 빼볼게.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qx 플러스 q prime x 플러스 2분의 1 k.
K를 어디다 뺀 거예요?
K 어디 갔노? K야, 너 일로 와라. 이렇게. 그래서 kfx에서 gx를 빼요. 그 공통인수가 뭐니?
그거.
해보자. Kfx 마이너스 gx. 공통인수가 연마잖아.
네.
그지? 그러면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괄호 열리면서
K 마이너스
kqx 플러스 kq prime x.
네? 아.
네? 아니 GX를 빼면
네?
어?
아.
여기에서 저걸 빼잖아.
네. 아, 그래서 플러스로 된 거구나.
그래서 저걸로 묶은 거야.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q x 마이너스 q prime x
아, 겁나 어렵네.
모르겠네 저거는. 2분의 1.
쌤, 영상 보내주시면 안 돼요?
플러스 2분의 1k, 야 잠깐만, 2분의 1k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
아, 미쳤다.
이거 시험 가서 안 풀면 되죠?
됐지? 이게 kfx 마이너스 gx죠? 얘가 누구를 인수로 가져?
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진대. 그러면 요거는 이제 존재하는 거야. 요까지 인수분해가 되고 뒤에 얘 떨거지가 뭐가 된다고? 얘가 없어져야 된다고.
K는
이해가요? 얘가 0이어야 돼.
K는 5?
그래서 k는 5야.
쌤, 영상 보내주시면 안 돼요?
일단 보내놓긴 할 건데 뭐 보든가 말든가. 11번 이 정도면 응용 문제예요. 수상 응용
네?
어?
문제고.
망했다.
이게 응용이에요?
전 10개도 못 맞을 것 같은데.
심화 아니에요?
이거 응용이야. 나 심화에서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
네?
네?
어?
이거 한 응용 문제쯤 됩니다.
이게요?
망했다.
이해는 가니?
네.
뭐
네, 안
아, 쌤!
이해라고 할 게 없어. 그냥 fx, gx, gx0 구해본 거밖에 없어요.
쌤, 근데 저기 KFX에서 2분의 1 K 가로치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1에서 2분의 1 저거 GX에 있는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빼잖아요. 근데 달라지는 게 없어요.
뭐?
그 KFX에 있는 2분의 1 K랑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있잖아요. 그거에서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저거 GX에 있는 거 저거를 빼잖아요.
요거.
근데 달라지는 게 왜 없어요?
왜 없어? 아, 2분의 1K에서 마이너스 2분의 5는 빼주고 여기에서 요걸 뺀 거잖아.
근데 네.
인수분해까지 한 거라니까? K에. 그러면 여기가 요렇게 있는 거지. K까지 곱해주면은
K는 뒤에 있는 거 아니에요?
KQX 플러스 KQ prime X 요까진 돼?
네.
요게 지금 요 부분이야.
네.
여기에서 쟤를 뺀다고. GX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저 뭐냐 qx 마이너스 q prime x 이걸 뺀 거라고. 그럼 여기가 공통인수잖아.
아, 그렇네요.
얘가 공통인수잖아.
네.
그래서 얘를 한 번에 묶은 거야. 그럼 나머지 것들 KQX 여기 나머지 것들 여기 들어간다고.
아. 아.
그래서 얘를 인수로 가지니까 나머지가 없어져야 돼. 얘가 나머지잖아. 그래서 얘가 없어야 돼. K가 5.
어렵다.
어렵지 않습니다. 또 뭐 해줄까?
12번.
야, 12번 못 풀면 그냥 진짜
와, 이거 어려운데, 근데 진짜.
이게 어려워? 나 미치겠다.
이게 심화 문제, 심화 문제.
야!
심화 문제.
어, 수민이다.
야, fx는 너 왜 왔어?
뭐? 수민이 아니에요?
야, 가 빨리.
얘 왜 왔어?
조용.
쟤 10분 남았는데?
안녕히 계세요.
뭐?
야, fx는 x 마이너스, 야, 조용해라. Fx를 x 마이너스 3, 2x 플러스 k, 2x 플러스 a로 나누면 몫이 x 마이너스 1이 남는데, 그럼 여기다가 x 마이너스 1만 곱하면 되지.
네.
그 다음에 나머지가 x 마이너스 7이다. 플러스 x 마이너스 7. 그냥 검산식 적은 겁니다. 당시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8이래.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f 마이너스 1이 8이야. 다 집어넣어요. x에다가 마이너스 1. 그럼 끝났잖아.
네.
F 마이너스 1은 8인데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뭐 되노? 빨리 계산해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플러스 a 마이너스 2
2 플러스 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얘가 얼마라고?
8.
8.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8. 전개하면 8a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은 8.
마이너스 16.
아하.
마이너스 4, 3, 24, a 4 끝.
Easy.
얼마 쉬워요.
네.
아하. 마이너스 1 대입하고.
아까 그 틀렸어.
됐냐?
야, 이 똥쟁아.
네.
또
<laughs>
와, 16번은 아, 야, 16번
16번이요.
X 틀렸.
틀리면 포기하자. 아니, 이제 못 해주겠다.
틀렸네.
나 수업 시간에 진짜 이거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오늘도 했고요. 매 수업 시간마다 했어.
Last one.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맞아, 아니야?
Last one.
쌤, 근데 이게 x 플러스 1가 아니에요, 나머지가? 왜냐하면 그래야지 4가 되고 마이 0이 되는데 나머지가.
아, 진짜 아니, 나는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나 마이너스.
나 이거 똑같은 거만 진짜 진짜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많이 했다.
왠지 알아? 이거 마이너스 1 0이고 0을 되면 4가 되니까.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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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진짜 last one.
아, 해도 모르는데 그냥 포기하자.
어?
난 이거 다 풀었는데 끝났어.
어? 자, fx가 x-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떨어짐. 나머지가 0이라는 거지 뭐. 그리고 얘 뭐야 결국에 fx를 지금 3차식으로 나누는 거잖아.
F2는
x-2의 제곱 x 플러스 2로 나누게 되면 몫이 qx가 남을 것이고 나머지는 2차 이하의 다항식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남는다고요. 됐어요?
네.
됐어요. 이 fx라는 녀석을 x-2의 제곱으로 나눈 결과가 0이래. 잘라. 요거를 x-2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니?
0.
0
0이잖아. 얘를 x-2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 된다고?
0.
0이어야 된다고.
아, 아니 이게 모르는 게 똑같은데.
아, 이 문제예요? 아니, 약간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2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래.
와.
어? 그럼 뒤에 붙는 게 없지?
네.
요 최고차항 뭐가 a가 되어야 되지? 그럼 얘 몫이 얼마라고 얘로 나누게 되면 몫이 얼마?
네, 이거 A랑 붙어요. A.
A.
A여야 된다고.
아, 미쳤다.
나 이 문제인 난 이거 알았는데.
자, 그럼 얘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너는 틀렸으니까.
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결국 a의 x-2의 제곱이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야?
아.
x 플러스 2로 나누면 4가 남는데, 자, f의 마이너스 2가 얼마야? 4라는 거지. 자, f 마이너스 2 들어간다. 4는 마이너스 2 넣으면 다 사라지고요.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4, 16a.
아.
A는 4분의 1.
4분의 1. 아.
그래서 나머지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나머지, 얘가 나머지인데 4분의 1에 x-2의 제곱이 되는 거지.
아.
난 진짜 많이 했다. 이제 버리자. 난 더 이상 못해.
14번 해서 14번.
나는 더 이상 못해. 뭐?
14요.
야, 13번 건너지도 못했어 이거 진짜.
야, 14번. 내가 뭐라 했냐면 식을 변형시켜서 식의 값을 못 구하겠잖아. 나는 얘를 보고 주어진 식을 못 구하겠어.
X로 나눠.
그럼 뭐 하라고 했어요?
K?
X로 나눠요.
X제곱.
나눠봐라 했어.
아, 맞다.
나누라고 했어.
맞다 맞다.
아.
내가 X로 나눠서 못 받았어.
주어진 다항식을 나누라고요. x네제곱. 자, 얘는 안 나누고 내가 계수만으로 하는 거 다시 한 번 더 해줄게요. 자, 얘를 나눠보라고. 누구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로 나눠보라고. 그래서 계수만 적으면서 하겠습니다. 1, 1, 0, 7, 1. 항상 0 꼭 기억해 주시고요. 1, 2, 마이너스 1 요것만 적어도 가능합니다. 자, 맞춥시다. 1, 1, 2, 마이너스 1 빼줘. 0. 0 적을 필요 없고 1에서 2 빼면 마이너스 1, 0에서 마이너스 1 빼면 1, 7에서 0에 7. 그 다음에 여기 맞춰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음.
그 다음에 빼줘. 그러면 3, 6, 1. 그 다음에 3으로 맞춰줘. 3, 6, 마이너스 3. 그럼 결국 뭐가 남아?
마이너스 1.
4가 남는다고.
아, 4.
나는 니 죽을래 진짜. 니 1 빼기 빼기 3 못하나. 자, 나누었더니 얘로 나누어 봤더니 주어진 다항식 요 녀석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야? 검산식으로 적으면 얘는 누구로 나눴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로 나눴더니 몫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고 나머지가 플러스 4가 된다고요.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얘가 얼마야?
아.
0이지.
아, 4구나 그럼.
맞아? 그래서 얘가 다 날라간다고. 그럼 남는 거는 4밖에 안 남아.
아. 아, 힘들다. 열공했어요, 오늘도.
집에 가서 엄마 보여줄래?
네?
에, 못
아,
아니, 내가
보여줘.
저.
가져갈 거야. 내놔. 다 줘. 갔다가 다음 시간에 다시 나눠줄게요.
쌤, 근데 김진우 여기만 잘해요.
내놔.
쌤, 저 잘 봤죠?
아, 이름 적어야 돼요. 진짜.
당연하지. 빨리 이름 적어.
저 이름
아, 빨리 적고 내놔. 그리고 가방을
연습 게임. 쌤, 잘 봤죠?
연습.
싸도록 하자.
아니, 공필선 실망인데?
야, 너네도 갈 준비하자.
김진우 세 번 했으면서 7개 살짝 빼가지고.
이게 어려워? 필사는 이게 어려워.
네, 필선.
어려워. 어려웠어. 잘했어.
필선 빼고 답이었어, 필선이.
잘했어.
네, 여기서 5개 맞았어. 아, 5개 틀렸어요.
어쩌라고 콘대가 어쩌라고. 어? 내 에어팟 어디 갔냐?
조용히 하고 있어라. 떠들지 마라 진짜.
내가 챙겼지. 아. 야, 너 버려, 이거 쓰레기.